자, 어서오세요. 화식TV입니다. 네, 현재 여기 나스닥 관련해서는 이렇게 가려놨습니다. 네. 자, 공매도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죠. 해외에서도 많이 나오고, 뭐 언급은 용어는 굳이 용어는 언급하지 않겠어요. 우리나라에 대한 이제 공매도. 자, 여러 가지 이제 공매도가 폐지되냐, 아니면 공매도 지정 종목에 관하여서만 하냐, 아니면 야, 기관도 공매도 하고 우리도 공매도 하자, 이렇게 될지. 이제 제일 안 좋은 방법이 이제 저거겠죠. 공매도 그냥 그대로 갈란다겠죠. 이제 연장된 것도 3월 15일 날 풀리는 것도 풀리고, 근데 그 다음 안 좋은 게 공매도 연장 카드입니다. 6월 달까지 연장되는 거. 자, 요게 이제는 아주 정치가 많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죠. 선거가 있고 그러다 보니 지금 3월 15일 전에 2월 달에 어떠한 언급을 한다고 했는데, 요것을 만약에 좀 확답 짓기도 그렇고 선거는 좀 이기고 싶고 그러면 연장 카드가 제일 만만하죠. 왜? 그리고 더 확실하게 결정지고 더 진짜 개인 투자자들을 생각했다면 명절 전이나 명절 후에도 빠르게 나오겠죠. 폐지합니다. 그러면 난리 나겠죠. 또 한번 난리 나겠죠. 개인들 수급들이 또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근데 요런 부분도 있다. 한번 고민하고요. 자, 2021년 1월 달부터 시작을 하고 있죠. 제일 쉽고 빠른 120억 만드는 거를 화식TV에서 하고 있습니다. 조건은 딱 세 가지만 지키는 걸로. 자, 여러분들 1천만 원으로 조건 3개를 지켜서 2040년 20년 뒤에 120억을 만들어진다면 1000만 원이 추가 금액이 없이 20년 뒤에 120억이 만들어져. 여러분들 회사 다녀도 퇴직금 120억 안 줘요. 연금 넣어도 120억 안 주고, 적금을 넣어도 안 주고, 펀드를 들어도 안 주고, 뭘 줘도 120억 안 줘. 근데 여기는 준대네. 그러면 실천하겠죠. 그죠? 안 할 사람들은 지금 얼른 영상 끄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화식TV가 왜 1000만원 가지고 120억을 만들 수 있는 구조를 세 가지를 갖고 있는지 그거를 검증하고 잘못된 부분 한번 찾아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없다면 바로 실천하세요. 알겠죠? 화식TV 2040 내 퇴직금. 40대는 20년 뒤엔 퇴직해야죠. 경제적인 이게 무슨 회사 퇴직이 아니라 경제적인 자유. 물론 충분히 100억대도 퇴직이 되는 거고 50억대도 돼요.
근데 20년이면 충분하잖아요. 40대는 20대 해봐야 60대고, 30대는 50대고, 20대는 40대고, 50대는 70대인데 천천히 해도 됩니다. 자, 그럼 조건 이름 뭐예요? 합리적인 투자금이냐. 자, 1,000만원 여기 나와 있죠. 자, 할 수 있는 합리적인 수익금이냐. 그죠? 한 달에 벌 수 있는 게 뭐 1,000만원 가지고 막 한 달에 1,000만원 번다고 그러면 1억 가지고 하면 1억 버네? 그럼 10억 가지고 하면 10억 버나? 이런 말도 안 되는 거 말고 꾸준하게 2040년까지 계획을 확실하게 잡았으니 차근차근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명확하게 뜬구름 잡듯이 여러분들 요새 주식으로 중장기 한다는 사람들 막 이리저리 많거든요. 여러분들 이게 제일 쥐약입니다. 여러분들 중장기로 여러분들이 아차 이거 내가 속았구나, 아차 이거 잘못됐구나, 이거 안 되는구나 구조구나, 그걸 알았을 때가 언제인 줄 알아요? 중장기 운영하는 곳들입니다. 왜? <laughs> 여러분들이 알았을 땐 벌써 몇 년, 10년이 지났을 때입니다. 그땐 되돌릴 수가 없어요. 자, 명확한 구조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냥 뜬구름 잡듯이 뭔만 뭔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러한 명확하게 너도 나도 토도 달 필요 없고 그냥 이때 들어가서, 그러면 진짜 이때 들어가면 수익이 났는지 그것도 확인을 해야 되겠죠. 자, 요런 게 있어야 됩니다. 나중에 그런 거 속은 다음에 아차 하지 마세요. 분명 말했습니다. 예전에 문신 같은 거 타투, 그죠? 지금처럼 활성화가 안 됐을 때 여름에 문신이 있었으면 좋겠고 지워졌으면 좋겠고, 그래서 문신 장수들이 이거 6개월 뒤면 지워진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문신을 다 팠죠. 여름 지나고 이제 겨울 됐는데도 안 지워져. 그래서 그 사람 찾아갔죠. 그 위치. 그랬더니 뭐 그냥 도망갔죠. 없죠. 뭐 그 자리 뽑아 먹을 거로 뽑아 먹었으니까. 자, 중장기로 하는 곳 명확한 구조 데이터 없으면 문신쟁이하고 똑같은 현상 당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방장들 돈 버는 거 보지 말고 그 방장 돈 벌었던 방법이든 뭐든 그걸로 10명 정도 선정해서 돈 벌어준 거 보고선 하세요. 그래도 늦지 않습니다. 방장이 돈 버는 방법과 할 수 있는 거와 여러분들이 할 수 있으면서 직장 다니면서 할 수 있으면서 돈 벌어먹는 거하고는 확연히 다릅니다. 즉 전업 투자자와 <clears throat> 직장인하고 다르다는 거예요. 그리고 돈이 큰 사람과 적은 사람과 운영하는 것도 달라요. 왜? 심리 욕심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 요런 거 왜 이런 말을 오늘은 좀 길게 하느냐, 상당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러면 한번 화식TV 한번 볼게요. 합리적인 수익, 아니, 투자금 1,000만 원이죠. 1,000만 원. 1,000만 원 추가적인 금액 없어요. 자꾸 적금 넣으라고 추가적인 금액을 넣으라고만 하는데 돈은 벌려주지도 않고 계속 돈만 넣으라고 그러죠. 주식만 사라고 하죠. 그냥 벌려주면 되는 것을. 그래서 화식TV가 1,000만 원 가지고 벌려주려고요. 한 달에 얼마? 합리적으로 할 수 있는 수익금이어야 되죠. 30만 원만 벌면 되죠. 그럼 여러분들 1,000만 원을 30만 벌면 조금이죠. 에이, 그거 뭐 기름 넣으면 한 달 기름 넣으면 다 없어져요. 그죠? 그렇게 말하는 분은 잘 보세요. 1,000만 원으로 요걸 3%예요. 그죠? 30만 원은 30만 원 벌었어요. 자, 이 행동을 똑같이 할게요. 투자금이 조금 커진 거예요. 100억으로. 100억으로 투자금이 커졌어요. 그러면 딱 3%. 1,000만 원일 때도 3%였을 때는 30만 원. 100억일 때도 3%였을 때 딱 3%. 그랬더니 한 달에 3억을 버네. 자, 똑같은 구조예요. 똑같은 구조인데 이걸 보면 또 어떨 거예요, 여러분들? 에이, 100억을 어떻게 사요? 여러분들 삼성전자 100억 산다고 그래서 별 표시도 안 납니다. 그죠? 그리고 100억을 뭐 한 종목에 몰빵하는 것도 아니고, 그죠? 그냥 이것만 보자 이거야. 1,000만 원에서 3% 벌면 30만 원이 적어 보이고, 100억으로 했을 때 3% 벌었을 때는 3억이 또 커 보이고. 근데 뭐예요? 1,000만 원이었을 때나 100억이었을 때나 행동은 똑같이 한다. 구조도 똑같이. 그죠? 그러니 이 30만 원이 숫자를 보면 적어 보여요. 지금 현 세상에서 지금 뭐 이걸로 뭘 사 먹으려니까. 근데 투자금에 따라 달라지는 거고, 그죠? 아, 근데 꾸준하게 3%씩 매달 벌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괜찮아요. 세 달로 계획해서 수익 잡아놓고 10% 수익 나도 되잖아요. 세 달째 때 2021년 1월 달에 1000으로 시작해서 2021년 3월 달에 1060만 9천원 되면 되는 거예요. 이 돈만 맞춰주면 되는 거예요. 저는 조금 더 길게 볼래요. 1년으로. 괜찮아요. 1년으로 해가지고 1년 동안 1000만 원이 1300만 8천원이, 아니 1300 8천원이, 80만 원이 되면 되는 거예요. 이걸 꾸준하게 하면 20년 뒤에 이 돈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저는 요 3% 이렇게 수익 내고 1년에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게 없어요. 당연히 없죠. 여러분들이 그거 있었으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지도 않고 숨어서 몰래 돈 벌기 바쁘죠. 그죠? 그게 진실이니까. 그래서 뭐예요? 명확한 수익 나는 구조의 데이터를 가지고 있느냐. 여러분들 그거 알라고 여기저기 유튜브 다니면서 지지, 저항, 추세, 뭐 재무제표, 뭐 별의별 거 다 배우지만 그게 만약에 돈 버는 거였으면 진짜 유튜브에 올라올까요? 그렇게 올리는 사람들 부모님은 그거 먼저 가르쳐 주어서 부모님한테 막 돈 벌게 하나? 아니면 자기네들 친척들, 형제들 해나? 난 그게 먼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한테 오픈하기 전에. 그리고 그렇게 정형화되어 있는 돈 버는 돈벌이가 있었으면 공식이 아주 명확하네요. 1 더하기 1은 1. 근데 돈이 안 벌리죠. 왜 그런지 아세요? 다 그거는 그냥 기본 수양이에요. 기본 수양. 기본 수양일 뿐이에요. 뭔가 학원 가면 뭐 하나 배울 때 목차부터 쭉 나열해서 배우잖아요. 쓰잘데기 없는 것까지. 물론 쓰잘데기 없는 건 없어요. 근데 내가 지금 밥 먹는데 젓가락질하고 숟가락질하고 내가 좋아하는 거를 퍼먹고 찝는 것만 배우면 일단 내 배를 채우는데, 그놈의 밥을 한 끼 먹는데 식당 갔더니 내가 이 배추를 어디서 사왔는 줄 알아? 고냉지 배추에 배추님 내가 몇 차를 사왔는데 이걸 고춧가루를 어디 써서, 이것까지는 알 필요 없잖아. 그냥 가서 밥 한 끼 먹는 건데. 이런 구조라 보시면 되고요. 더 이상 여러분들의 인생을 낭비하지 마세요. 그냥 그러니까 화식TV는 뭐예요? 여러분들한테 교육해 줄 시간이 없어요. 20년을 달려야 돼. 쉬지 않고 달려도. 그냥 이때 알려줄 때가 이때 사요. 왜 여러분들한테 이거 돈 되는 걸 왜 교육을 해줘? 얼마 받고 뭐 50만원 받고 30만원 받고 뭐 100만원 받고 이렇게 화살표 돈 되는 자리를 막 알려줘? 투자회사 대표가 막 그렇게 바보야? 이런 걸 알려주게? 그 대신 뭐요? 이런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해요. 저도 돈에 한계가 있고, 그러니 공유 정도는 해준다고. 공유 이렇게 알려주면 사요. 그래서 돈 벌으라고 공유 정도는 해줄게요. 근데 이거 교육해주고 그런 건 안 해. 그런 미련 맞은 놈이 어딨어. 그런 바보가 어딨어. 증권방송에서 그 종목이 올라갈 것 같으면 지네 부모님 계좌부터 사주지 뭐 한다고 증권방송에서 엄한. 그러면 부모님 집 한 채가 생길 텐데. 그럼 그럴 거 아니야. 아, 화식TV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요. 우리 집은 다 그렇게 하고 있어. 지인이건 가족이건 빚까지 땡겨가지고 다 들어와서 이대로 하고 있어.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큰 소리 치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왜? 당신도 못하는 걸 어떻게 우리한테 하라고 그러냐. 어느 누가 그랬죠. 집을 갖지 말고 주식하라고 그랬어. 근데 정작 본인은 집을 갖고 있었어. 하도 사람들이 그래서 그런지 집을 팔았던 것 같아요. 여기까지. 자, 여러분들 자기가 할 줄 알고선 남들한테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조건 1, 2, 3. 그죠? 아니, 그러면 진짜 저 화살표대로 하면 돈 벌려요? 우린 그런 거 검증하는 거 좋아합니다. 검증받는 거. 왜? 진짜니까. 자, 그러면 저대로 매매를 하신 분들이 있겠죠. 화식TV가 5월 달에 처음 생겨서 유튜브를 꾸준하게 해왔으니까. 그러고선 유튜브 영상 만드는데 너무 힘들고 시간이 걸려서, 자, 이렇게 네이버 카페 있어요. 화식TV라고. 그래서 네이버 카페 A 프로 옛 프리캡이죠. 그리고 유튜브에서 화식TV를 치면 이렇게 영상들을 볼 수도 있고요. 네이버 카페 오면, 네, 그죠? 무료 이제 해외 주식 종목들 볼 수 있고요. 적금식으로 넣는 거 무료. 목돈 없고 그냥 월급에서 일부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 이제 국내 주식 요거만 한다 이거야. 다른 건 안 해. 그리고 1천만 원으로 120억 만드는 매매 일지가 여기 있겠죠. 예, 수익 게시판이 아니죠. 매매 일지죠. 수익이던 수익, 손실이면 손실 다 봐야 됩니다. 자, 벌써 여기에 2월 1일부터 2월 5일까지 매매 일지 한 번에 올리세요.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됐을까요? 1월 1일부터 1월 29일 매매 일지 한 번에. 하루씩 올리지 않아요. 하루씩 올리지 않습니다. 한 번에 올려요. 그 전에 설명을 조금 길게 했기 때문에 부연 설명. 요거는 여러분들이 네이버 카페 화식TV 치셔서 가입은 뭐 다 공짜니까 그냥 오셔서 보세요. 몇몇 분 것만 대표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에서는 이젠 슈퍼모델님 거 한번 볼게요. 자, 투자금을 늘렸더니 좀 여유롭게 수익을 받네요. 여러분들 개인이 수익 투자금을 늘리는 건 두 가지예요. 평단을 낮추기 위해서 물려가지고 더 죽어가는 종목을 더 평단 넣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뭐예요? 원래 이 집 돈 되네? 돈 더 갖고 와서 더 불려야겠다. 투자금 늘려서 돈 늘리는 거. 그죠? 1월 한 달 좋은 결과가 있어서 좋네요. 1월만 좋았남? 계속 좋더만. 슈퍼모델리. 2월달도 좋은 수익 기다리며, 네, 대표님 덕분에 오늘처럼 하락장이 돼도 예전처럼 불안하지 않네요. 늘 감사합니다. 자, 하여튼 왜 이분 걸 보여드리냐면 1일부터 29일까지 200만원이 수익 났네요. 그죠? 250만원. 근데 주식을 할 줄 몰라요. 맨날 죽겠대야. 근데 200, 한 달에 100만원씩은 벌어가요. 100얼마씩은. 근데 투자금을 늘려서 200 이제 투자금 대비 이제 100만원이 더 버는 거죠. 손실도 나고 수익도 나고 많이 벌지 않아요. 우리 찔끔찔끔 벌어요. 30만원, 40만원, 20만원, 15만원 뭐 이렇게. 근데 다 뻘긋뻘긋하죠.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냥 직장 다니시면서 편하게 이렇게 버시는 분들도 있다 이거예요. 또 이제 다음 파스로 넘어가 볼까요? 1번 여기로. 좀 자금 이제 정석대로 제일 FM대로 천천히 하시고 계시는 분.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1월 1일부터 1월 30일까지 계좌를 올렸는데 매수가 4천이야. 근데 매도가 1억 1천이에요. 이제 알겠나요? 왜 매도가 더 많아요? 물렸던 거 아니에요? 아니요. 장이 안 좋을 거 아니까 가지고 있는 종목 빨리 현금화, 돈만 챙겨라. 그래서 한 달에 3%잖아요. 근데 4% 조금 더 벌었네요. 500만원. 원래 1월 2021년 1월 달에 30만원만 벌어야 되는데 500만원을 벌어놨어. 그러면 몇십 달을 미리 벌어놓은 거죠. 30만원만 벌어도 20년 뒤는 120억이 버는데 그걸 바로 그냥 하루만 해도 30만원 벌고, 물론 투자금에 따라 다르니까요. 자, 19일 이후로 봐봐요. 매수도 없고 매도도 없어요. 물론 이제 매수만 없어야 되고 매도는 있으면 좋았겠죠. 근데 종목이 뭐 그렇게 없는 거죠. 이제 알겠죠? 2주 전부터 우리는 준비하고 있었다고요. 미리. 저렇게 개박살이 나는지. 자, 거짓말 같죠? 근데 절대 거짓말을 할 수도 없고요. 해서 뭐합니까? 하루면 들통날 거를. 그죠? 자, 그리고 자금이 조금 크신 분, 이제 엔돌퍼님 여기 계시죠? 자, 1월 1일부터 31일까지 한 4억 정도 팔고 뭐 사고 팔고 했어요. 그래서 1,000만원 정도. 이분은 수익금이 많네요. 아니요. 퍼센테이지는 3%예요. 한 달에 30만원만 벌면 되는데 1월 달에 원래 30만원 벌어야 되는데 1,000만원을 벌어버렸어. 근데 엔돌퍼님은 이제 수익은 났는데 조금 관리하는 부분에서 욕심관리, 계좌관리 부분에서 조금 미흡했습니다. 그죠? 요때부터 요 매매 금액이 없어야 되는데 요게 매매 금액이 조금 있습니다. 요게 조금 아쉬운데 일단 요거 잘 관리하라고 지금 또 오더가 내려가 있던 부분이니까, 자, 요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또 조금 빠르게 매매를 좀 보시는 분입니다. 자, 1200 사고 2900 팔기만 하죠. 준비하고 있었다는 게 우리는 19일 이후에 없죠. 이때부터 준비하니까 약손실 친 거예요. 30만원만 벌면 되는데 160만원. 자, 이 계좌들이 지금 아까 말한 요 요 화살표 조건 1, 2, 3 그리고 화살표대로 매매하면 계좌가 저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에이, 요번 달만 그렇게 됐나요? 12월 달도 오셔서 확인하시고요. 11월 달도 확인하시고요. 7월 달, 8월 달, 9월 달 다 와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에이, 요새 장이 좋아서 수익이잖아요. 맞아요. 그런 경우도 많죠. 회전도 좀 빨라요, 평소보다. 항상 시장에 감사하죠. 우리는 시장을 이겨서 돈을 버는 게 아닙니다. 뭘 알아서. 그냥 우린 꾸준하게 하던 행동을 시장이 좋거나 나쁘거나 행동했을 뿐인데 그것을 수익을 준 거죠. 자, 여러분들 네이버 카페 화식TV 검색하셔서 무료 가입하시고요. 등업 신청 보시고요. 자, 화식TV는 이렇게 화살표만 말합니다. 구독 안 돼 있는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꼭 해두시고요. 좋아요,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슝.